안녕하세요. 네, 파이꿈입니다. 구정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이제 일상으로도 왔네요. 날씨가 너무 이제 추워져 가지고요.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그 파이코인 KYC 신청 제출할 때 참고하시라고 올려보는데요. 아직 KYC 신청이 안 되신 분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의외로 제출하고 나서도 대기 중인 분도 계시고 이제 신청하려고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만약 KYC 신청을 하시게 될 때 조금 참고하셔 가지고 미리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여권 그리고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중에서 하나를 본인의 얼굴과 조금 최근에 있는 모습으로 새로 찍으셔 가지고 KYC 신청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최근 모습을 여권으로 갱신을 해서 KYC 제출을 했는데요. 운이 좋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잘 통과됐습니다. 뭐 꼭 그것 때문만으로 뭐 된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제가 KYC 검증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얼굴 모습이 너무 다르면은 검증인에게 아니오로 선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검증인이 되면은 그 KYC 제출한 사람의 그 모습을 검증을 하는데요. 모습이 너무 다르게 보이면 검증인이 여기서 왼쪽 사진의 사람이 오른쪽 사람의 사진과 같은가요? 아니요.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참고를 하시고 본인의 모습이 너무 다르다면 새롭게 한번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KYC 이제 신청할 때 라이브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. 본인의 현재 모습을 찍게 됩니다. 일반 모습하고 이제 미소 짓는 모습 두 개를 찍죠. 그래서 본인의 현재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할 때 참고를 한번 잘 해 보시고요. 여기서 또 다시 수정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찍어서 제출을 하게 되지요.
자, 보시면은 자, 왼쪽에 있는 모습이 본인의 현재 모습, 안경 끼고 머리도 길고 수염도 있고 <laughs> 예. 자, 그런데 제출한 여권, 운전면허증, 주민등록증의 지금 모습은 더 젊고 애띠 모습입니다. 네. 두 사진을 비교해 봤을 때 똑같은 사람일까요? 다른 사람으로 보일까요? 검증인에게. 본인이 판단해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새로 사진을 찍으셔야 된다고 하면은 최근 모습을 다시 찍으셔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사진을 다시 찍기 귀찮다고 하면은 예전에 찍었던 그 여권, 운전면허증, 주민등록증에 나왔던 찍은 모습과 좀 비슷하게 머리도 좀 자르고 안경도 벗고 수염도 좀 자르고 그렇게 해서 KYC 신청 제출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파이꿈은 그 최근 모습으로 새로 찍어서 여권도 새로 갱신을 했고 최근의 모습으로 라이브 영상을 찍어서 통과가 잘 된 것 같기도 같고요. 어쨌거나 저는 최근 모습으로 찍었던 여권 사진으로 라이브 영상을 찍어서 KYC 제출을 해서 통과가 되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시면은 KYC 라이브 영상 때 현재의 모습과 제출한 여권, 운전면허증, 주민등록증 다른 모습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최근의 모습과 닮은 모습으로 찍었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KYC가 진행이 되면은 며칠 정도는 바로 제출 안 하셔도 되니까요. 그 전에 좀 머리를 자른다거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너무 급하게 제출을 안 하셔도 되니까요. 차분하게 촬영 장소와 그리고 촬영 모습을 잘 정돈을 해가지고 KYC 제출할 때 잘 제출해서 그날 바로 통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영상 그 여권으로 제가 통과된 것을 댓글에 링크를 다시 달아 놓을 테니까요. 한번 참고해서 다시 한번 봐 보시기 바랍니다. 올해는 KYC 제출이 다 통과되고 많은 분들이 KYC 통과되어 파이코인 결제 매장에서 사용도 한번 해보시고 또 한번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것도 같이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<laughs> 감사합니다.